자, 작년 이맘때쯤에 유니티에서 발표했던 런타임 요금제, 참 이게 워낙 충격적인 발표다 보니까 이 전 세계적으로 많은 분들의 분노를 샀었습니다. 또한 뭐 유튜브도 엄청 불타올랐죠. 또 많은 분들께서 이 유니티에 대해서 실망을 하시고 고도나 언리얼 같은 그런 다른 게임 엔진으로 이제 갈아타신 분들도 많았습니다. 그래서 제 경우는 이제 유니티 파이브가 그 시절부터 저에게 이 게임 개발이 무엇인가라는 거를 약간 좀 일깨워주기도 했고, 그리고 여러분들과 이렇게 유튜브에서 소통하면서 이제 게임 개발을 했던 그런 추억이 있는 그런 엔진이었기에 되게 제가 좀 애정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이러한 유니티 엔진의 이미지가 실시간으로 나락하는 걸 제가 이제 보니까 참 진짜 마음이 좀 아팠더라고요. 그래서 그 후로 유니티 내부에서는 진짜 많은 변화가 있었거든요. 그래서 뭐 씨이오가 교체되기도 하고요. 그리고 정말 좀 가슴 아팠던 유니티 대규모 인원 감축이 있었죠. 내부적으로 이 부서의 변동이 엄청 많았었어요. 아무튼 뭐 이 일 년이 진짜 누구에게 모두 힘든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허나 오늘 이 시간부로는요, 이 유니티의 런타임 요금제 전면 취소됩니다. 그래서 이미 여러분께서 이제 메일로도 받아 보셨을 텐데요. 이제 안쪽으로 바깥쪽으로 정말 수많은 논란이 있었거든요. 자, 그러한 이 런타임 요금제 그냥 없었던 걸로 해주시면은 되겠습니다. 자, 다만 이 유니티 프로 라이선스하고 어, Enterprise 라이선스의 비용은 조금 이렇게 올라갔다 하더라고요. 요거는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작년 발표 때 이 퍼스널 라이선스 원래 이 상한선이 십만 달러였던 거를 이십만 달러로 상향을 하고 유니티 게임을 이제 개발하고 나오는 그 유니티 로고 어, 스플래시를 이제 활성화하고 비활성화하고 있는 옵션이 추가됐었죠. 그거는 지금도 계속 현상 유지가 됩니다. 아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저도 이제 약간 좀 화가 좀 났고요. 여러분께서도 이 추가적인 부담은 이제 약간 좀 내려놓으시고 그냥 유니티 엔진으로 멋진 게임 개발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물론, 어, 저 또한 이제 여러분들이 이 유니티 가지고 게임 개발을 완수할 수 있도록 이 유니티에 대한 정보 그리고 강좌 계속 꾸준히 업로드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또 저의 다음 새로운 강좌부터는요, 유니티 식스가 이제 기준이 됩니다. 어, 이 점 참고하시고요. 그리고 또, 어, 제가 이제 내년 초에 유니티 식스로 유니티를 처음 사용하시는 이 입문자분들이 정말 쉽게 이 유니티랑 친해질 수 있도록 제가 책을 지금 작성하고 있습니다. 아, 많은 기대 네, 부탁드리고요. 자, 아무튼 네, 정말 암울했던 일 년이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러한 장막을 좀 걷어내고요. 좀 즐거운 게임 개발할 수 있는 그러한, 어, 유니티 엔진이 되도록 좀 이렇게 한 차례 더 네, 성장을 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영상 봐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요. 저는 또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